그래서 알고 보니까 A가 4지.
예.
맞아, 맞아. 이 X한테 몇 배야? 2배일 때.
오.
B가 2지. 이거 2배일 때.
오. 오.
그죠?
소름 돋았다.
2. 그래서 그걸 외우라고 했어. 애들 하도 못하니까, 이걸 못하니까, 하도 많이 나오면 못하니까.
우와.
절편이 뭐야? 이게 2배.
우와.
그런 식으로 함정의 길이가 나옵니다. 참고로 아시겠죠? 근데 이건 좀 다르겠습니다. 이게 좀 어려우니까 이 문제가 아니고 요거 형태인데 거기 이제 몇 번이야? 110번으로 보자. 아, 이거 이런 문제가 이게 또 있는데 자꾸 착각하네. 이거 말고 이 길이 합이 또 최소값 구하라 나오기도 합니다. 결국 뭡니까?
길이 합.
A 더하기 뭐?
B.
B. 그거 하라는 것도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이 두 길이 합의 최소값 구하라.
합의
그러면은 A 더하기 B지. 맞아, 맞아.
네.
그럼 이거 잘 나옵니다. 이거 주고 이거 구하라면 얘 1이지.
예.
그럼 여기 1 곱해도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그럼 얘가 1이니까 이거 그대로 곱해도 돼, 안 돼? 맞아, 맞아.
네.
이거 전개해서 하면 돼. 전개하면
2.
1이지. 그러면 둘이 더하면 얼마야?
3.
이 책은 이런 문제가 없었네. 이거 주고 이거 하면 돼요. 이 시험이 잘 나옵니다. 나중에 내가 쌤 프린트를 줄 거예요. B분의 A 더하기 얼마? A분의 1이잖아. 그럼 얘 일정해야 하네.
네.
얘만 뭐야? 최소가 되면 되잖아.
네.
근데 곱하면 일정합니다. 그래서 최소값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값 구하면은 A로 보고 B로 보면은 양양이니까 2배의 루트 2 곱하면 얼마야? 약분되고 뭐 다음?
2.
2. 그래서 최소값은 3 플러스 2루트. 언제냐 그러면 이 둘이가 어딜 때? 또
같을 때
대각선 곱하면 A제곱이 얼마입니까?
2B죠.
오늘 뭐 양수니까 A는 루트 2B일
아, 루트
때. 집어넣으면 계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루트.
있겠죠? 자, 그런데 요 놈은 또 조금 더 다르게 원에 대한 접선을 이용해서 봅시다. 재밌는 게 많아요. 이 41 개합 경우는 어려운 문제들 신기한 것도 많아요. 그럼 나중에 가서 볼 때 지금은 뭐 해야 되나? 기본을 철저하게 알아두셔야 돼. 그래야 뭐 심화를 하든 좀 더 어려운 걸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이 안 되면은 안 된다. 자, 그런데 그림을 보면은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36이라고 그랬지.
예.
그러니까 중심에 그냥 반지름이 얼마야? 6이 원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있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근데 P가 A, B라 그랬는데 양양에서 1사분에 있어요. P가 이렇게.
오케이? 그럼 여기서 접선을 그을 수 있어 없어?
S.
이 점에서 접선을 그을 수 있지.
예.
그었을 때 X절편, Y절편이 생겨 안 생겨? 이 직선에.
생겨.
만나지면 각각 A, B, A, B. 원점이 올 때 이 삼각형의 모양 넓이에 뭐 구하라?
최소값.
최소값. 삼각형 AOB 넓이의 최소값 구하라. 자, 그러면은 원에서 우리가 기억나십니까? 기본형이지.
예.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식은 뭐예요? 자, 일단은 얘는 이 원을 만족해 안 해? 이 원에 위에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얼마야? 30. 조건 이겁니다. 맞나?
예.
자, 그럼 이 AOB 넓이를 AB를 사이에 표시해야 됩니다. 그럼 이 직선 식으로 이 직선 접선은, 자, 이 원에 있는 점의 접선의 방식 공식 x1 뭐야? x1x 더하기 y1y equal r제곱 기억나요 안 나요?
납니다.
기본형에서 위에 있는 점 x1, y에서의 접선의 방식이야. 아, 그러니까 이 x1, y 대신 뭐야? a, b로 돼 있지.
예.
집어넣으면 뭐야? ax 플러스 뭐?
BY 36.
by는 뭐야? 조건이 이거지.
예.
어? 여기서도 뭐 구해야 되나 우리는? 이제 절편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이 넓이 구하려면 x절편, x절편 얼마야?
A.
Y 0 집어넣으면 a로 나누면 a분의 36이지.
예.
y절편은
B분의 30.
b분의 36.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 x절편 곱하기 a분의 얼마? 곱하기 b분의 숫자가 왜 이래 이거?
B는
왜 이렇게 커? AB분의 2 나누면 얼마야? 18인가? 18 곱하기 36이네. 맞아 안 맞아?
예.
그러면 저 넓이의 최소값 구하라 그랬지.
네.
얘 분수인데 얘는 일정해 안 해?
K.
또 얘는 양수잖아 AB는.
예.
그러니까 얘가 뭐 될 때 최소값 구하라. 얘가 최대?
가 될 때.
맞나?
예.
최대값 구하라. 그런데 제곱의 합이지만 둘이 곱한 거지. 그러면 코시가 아니고 뭐야?
예.
따로따로면은 코시, 같이 곱한 거는 산수평균. 그래서 얘가 양양이니까 얘를 A로 보고 B로 보면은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누기 2분의 이건 같거나 크다 루트 얼마? 둘이 곱한 거야.
곱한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래서 30 나누기 2 하면 얼마야? 18 되죠. 맞나?
예.
얘가 얼마? 양양이니까 나오면 AB지.
A, B
그래서 AB의 최대값이 얼마야?
18
18. 18 집어넣으면 약분하면 답은 최소값은 36이다.
36.
언제일 때야? A제곱 B제곱이 같을 때니까 AB가 같을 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오늘 마지막.
네.
오늘 요거 딱 코시하고만 딱 하고 가면 됩니다. 이제. 그럼 다음에 이제 드디어 함수. 함수. 여러분 제일 힘들어하는 함수. 자, 거기 보면은 도형이 있는데
좀 이상하게 생겼어.
직각삼각형이지. 얘도 직각 맞아 안 맞아?
쪼개면 그렇게 되죠.
그럼 얘는 막 연결하면 뭐야? 직각삼각 직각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얘가 얼마? 8. 안 어렵습니다. 괜히 쫄지 말고. 둘레의 길이 뭐고 그랬어?
최대값.
그럼 뭐 나 몰라. 이거 뭐 x 얘 몰라 뭐 y. 그럼 이 직각삼각형에서 뭐야? 요 빗변은 이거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야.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이거지.
예.
이 길이는. 그러니까 또 이 밑에 있는 직각삼각형에서는 뭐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거 제곱한 거 얼마? 4, 4, 16 더하기 얼마입니까 이거?
64. 80.
80? 조건이 뭡니까? 이거는 80이다 이거. 그때 둘레는 뭡니까? 다 둘레 더하면
4 플러스 8 플러스
12 더하기 x 더하기 y지.
Y.
그러면은 12는 일정하니까 누구만? 이 x를.
X 플러스
자, 제곱의 합이 있어 없어?
있어요.
따로지.
예.
코시 부등식.
플러스.
아까 곱하기는 거. 사수평 기하평. 알겠어?
예.
그래서 뭐 x 계수가 뭐야? 1, y 계수도 1이니까 이거 x, y, x, y 하고 뭐 1, 1로 만들면은 x제곱 더하기
1. 1, 1. Y 1, 1.
곱한 거에 앞으로 이거지.
예. X 플러스 150.
그럼 얘가 얼마야? 80 곱하기 2 하면 160이죠.
X 플러스 Y.
루트 160이네. 최대값이. 맞아 안 맞아?
예, 맞아요.
최대값 거랬나? 루트 160 얼마야? 16 곱하기 10이니까 4루트 10이네.
예.
언제일 때? XY가 같을 때.
틀.
1분의 X는 1분의 Y. XY가 같을 때. 답은 4루트 10. 그러면 여기가 4루트 10이니까 12 더하기 4루트 10 끝.
오.
됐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해요. 코시 부등식 끝냈습니다.